네, 망대를 세우라, 이번 한 주간 응답받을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알고 또 이것을 무너뜨리는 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뭐 중요한 것들 많지만 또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은 이 사탄이라는 존재를 알고 사탄을 무너뜨리는 자입니다. 이 이유를 이번 한 주간 발견하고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꼭 계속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사탄은 지난 한 주간 우리 청소년부 메시지처럼 함정을 파놨어요. 좋아 보이는 것으로 미끼를 놓고 빠져들 수밖에 없는 함정을 파놓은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빠뜨려서 틀 가운데 묶어버려요. 이 틀에 갇히면 이 틀대로 그냥 살아가요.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뭔지도 모른 채로 계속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 이런 틀에 빠진 자를 만들어내죠. 후대라든지 내 주변이라든지 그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제는 완전히 못 빠져나가게, 이게 뭔가 답이 안 되고 잘못됐다는 말이죠. 근데 이제는 못 빠져나가게 뭔가 발목을 붙잡고 있어요. 그런 함정과 틀과 올무로 사탄은 세팅해놨고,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이 이유를 알고 있는 자, 그래서 이것을 무너뜨리는 자로 부름받은 겁니다. 이거를 자꾸만 까먹게 하는 게 이 존재가 원하는 거예요. 사탄이 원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 부분을 자꾸만 모르게 만들어요. 자, 그런데 우리에게 답이 있죠. 이 사탄이 완전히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답이 있어요. 그래서 이유를 알고 답을 가진 자다.
제대로 이유를 알고 답을 가지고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을 알기만 하면 영적 싸움 할 수 있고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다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자체를 사탄은 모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싸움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영적인 승리도 없겠죠. 근데 내 신분은 하나님 자녀라. 뭔가 애매하게 계속 가는 겁니다. 계속 고통받으면서 가요. 노예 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하나님 진짜 계시냐? 이렇게 방황하면서 삽니다. 그 중에 남은 자가 시대를 바꾸고 살려냈던 거예요. 진짜 여러분 문제가 뭡니까? 사실은 하나님 자녀에게 문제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도에게는 문제 없어요. 그래서 지난주 강단 말씀 결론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만 냅둬라. 가만 놔둬라. 이 말은 굉장한 말이에요. 사실은 가만 놔둬라. 불신자들은 가만 놔둘 수 없거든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불신자들은. 하나님 자녀는 가만 놔둬도 돼요. 근데 하나님 자녀 성도의 근데 문제가 뭐냐? 이거를 모르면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 실제로 누릴 수도 없어요. 성도의 문제가 뭐냐면 문제 없는데 문제 뭐냐면 이거 모르는 거예요. 내가 사탄 아는 것 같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사탄의 존재를 자꾸만 잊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제대로 안 붙잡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다른 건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문제예요. 사탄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나를 몰라라. 너희는 운 없이 그냥 그렇게 살다가 틀린 길로 가다가 멸망한 거야. 모르게 만들어. 그러다 보니까 원인이 뭔지 이유가 뭔지 모르니까 예수 그리스도 붙잡지 않죠. 영적인 무지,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이것을 반드시 회복해야 돼요. 이게 뭐냐? 영적 싸움. 근데 우리가 좀 사탄이 공격한다, 사탄이 역사한다 해서 순간순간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도 싸우고, 뭐 우리의 감정 그런 것들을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넘어선다 이렇게도 하고, 감정 이거 틀린 거야, 내가 좀 한계를 넘어서 봐야지 이렇게도 뭐 싸우려고 하고 합니다. 그것도 중요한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약간 놀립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순간순간 그런 사실은 영적인 거 가지고 하는 것 같지만 감정 싸움 그거 하는 거 아니라 사탄이 어떻게 작업을 쳐놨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보통 영적 싸움 하라 그러면은 파이팅! 이런 식으로 합니다. 사탄 물러가라 이렇게. 우리 감정 좀 죽이고 이거 내 한계니까 넘어서자 이렇게 하는데, 진짜 제대로 싸우고 제대로 권세 누리려면 사탄이 작업을 어떻게 쳐놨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몰라서 제대로 영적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고린도후서 이 사탄이 어떻게 우리들을 완전히 휘감아 놓고 현장을 장악해 놨냐? 첫 번째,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사탄이 견고한 진을 쳐놨어요. 어떻게 쳐놨습니까? 여러분 알게 모르게 여러분 속에 문화, 여러분 청소년 문화 좋은 것 같죠? 굉장히 좋은 것으로 포장하고 되게 멋있게 다가옵니다. 근데 그 속에 사탄이 장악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것을 알지 못하면 그냥 거기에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걸 즐기고 이용하고 활용하고 즐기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 완전 노예가 돼버려요. 하나님이 주신 막 세상의 창조물 가지고 여러 가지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이런 것도 있구나 저런 것도 있구나 하는데 이 사실을 모르면 여기에 노예가 되고 중독이 돼버려요. 그게 문화입니다. 사탄이 좋은 것처럼 해가지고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서 확 잡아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접해 있는 그 문화, 막 지금 쏟아지는 미디어, 그걸 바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탄이 이 경제도 붙잡아 놨죠. 경제 가지고 계속 장난칩니다. 경제는 사실은 삶이니까. 이렇게 사회를 이루고 있어요. 여기에 오랫동안 사탄이 진을 쳐놓은 거예요. 이 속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데 진짜 이 이유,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주요한 사건이 뭡니까? 문제가 뭐예요? 내 속에 계속 풀리지 않는 갈등, 정말 내가 빠져나오지 못하겠다고 염려되는 위기 뭡니까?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되어 있냐? 내 가문 속에 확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 가문 속에 흑암의 문화, 흑암의 경제, 이것이 사회적으로, 전통적으로, 문화적으로 자리 잡아서 우리 가문 속에 스며들어와 있어요. 스며들은 정도가 아니라 주인되어 있어요. 이거를 모르면 영적 싸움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가문을 통해서 온 게 우리 가정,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그 가정 안에 들어와 있고, 이것은 반드시 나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흑암의 견고한 진이에요. 굉장히 포괄적인 것 같죠? 근데 이게 진정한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2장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를 들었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 사람이 먼저 그 강한 자 결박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 세간을 강탈하겠냐? 그 강한 자를 결박한 후에야 그 세간을 강탈하리라. 지금 이 내 속에, 우리 가정과 가문 속에, 우리 사회 속에 이게 완전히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그걸 강탈하고 무너뜨릴 수 있겠냐 말이에요. 어떻게 진짜 응답을 받아낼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응답 달라고 막 부르짖어요. 내 소원 성취해달라고 막 기도해요. 물론 좋은 거 가지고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내 좋은 거 가지고 하나님, 뭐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은 거 가지고. 근데 응답이 안 온단 말이에요. 이걸로 지금 내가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그 세간을 강탈하겠냐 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응답 주십시오. 근데 내 속에 나 중심으로 가득 차 있어. 막 내가 막 내 성공, 물질에 막 집착되는 거 가득 차 있어. 그럼 어떻게 그 응답이 옵니까? 거기에 그대로 또 사용해 버릴 텐데. 그래서 먼저 이것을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뭐 슬퍼하고 자시고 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렘넌트들 막 모여서, 특히 청소년 때는 그렇죠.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막 얘기 들어주고 같이 눈물 흘려주고 그러죠. 렘넌트는 그래서는 안 돼요. 그거 하나도 진정한 그 회복 치유 아닙니다.
진짜 영적 사실 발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 자녀인데 왜 눈물 흘리고 낙심해요? 하나님이 자녀 삼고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그 속에 분명히 있단 말이죠. 여기서 제대로 영적 싸움 시작해라 이겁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지금 세상에서 여러분들을 지금 감싸고 있는 이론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거기에 각인돼 있어요. 이래야지 삶이, 세상이, 사람이 말이야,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이론을, 세상이 만들어낸 이론을 무너뜨린다 그랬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 고난받잖아요. 내가 이론, 내가 생각한 이론, 세상에서 배운 거, 그 이론 때문에 내가 고통받잖아요. 솔직하게. 그거 안 먹히니까. 이 속에서 나와진 많은 생각들. 근데 그 생각이 뭡니까? 정말 영적인 생각, 성령의 생각 아니란 말이에요. 육신적인 생각. 다 기준이 육신이에요. 육신적, 나, 물질, 성공이란 말이에요. 사소한 것도 자세히 보세요. 다 여기서 나옵니다. 저 사람이 나랑 안 맞아. 이겁니다. 뭔가 거슬려. 다 이거예요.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그러면서 여기서 나와진 내 기준, 내 기준, 내 경험, 내 판단, 이것으로 가득 차 있다 말이에요. 지금 오늘 고린도후서 본문을 읽었는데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서신이에요. 편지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의 상황이 어땠냐? 이 고린도라는 지역이 많은 우상과 틀린 사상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거기서 이 복음으로 교회가 세워졌던 거예요. 근데 바울이 세계 전도를 다니고 있는데 이 고린도 교회 계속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자꾸만 막 틀린 사상과, 그리고 이전에 유대 민족 속에서 이제 복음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됐단 말이죠. 과거에 유대교적인 거 남아있는 거, 그리고 이방인들이 지금 복음 받았는데 이방인에게 남아있던 종교적인 거, 우상, 그런 것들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까지 갔냐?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바울 무시하고 그냥 우리끼리 하자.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여러 가지 파들로 막 일어나요. 그때 바울이 서신을 보낸 거거든요. 내 기준, 내 경험, 내 판단. 이 사탄이 얼마든지 공격 막 집어넣는 겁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보니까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아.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아. 하나님 말씀이니라 그래요. 우리의 생각이 맞다고 하죠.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곳에 있어요. 그래서 응답은 반대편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 그것을 무너뜨린다. 어떤 겁니까? 계속 얘기했지만 나 중심. 창세기 3장에 하나님 어떻게 떠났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 이러면서 떠났어요. 사탄과 함께 사탄이 이사야서에 내가 모든 별 위에 가장 높이 서겠다. 하나님보다 내가 높아지겠다. 같이 막 그렇게 소통하고 인간 떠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는 영적인 거, 하나님의 형상, 보좌 아무 상관없어. 아무 관심도 없어. 무조건 내 물질 채우면 그것이 최고야. 사실 이게 각인되어 있는 거라는. 이게 하나님 중심이 전혀 아니에요. 나, 내 중심, 내 물질, 이게 돼 있는 겁니다. 사탄이 얼마나 기뻐하면서 놀이터에서 놀겠어요. 성공인데 성공, 어떤 성공입니까? 하나님 없이 그냥 이대로 나와진 인간의 기준으로 본 틀린 성공. 사실은 멸망의 길, 지옥의 길, 이렇게 가는 거죠. 창세기 11장. 바벨탑 막 쌓아요. 그때도 우리가 탑 높게 쌓아서 우리 이름을 내자. 다 각자 개인의 이익을 위하여.
이렇게 쌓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거. 근데 이게 여러분 현장에서 지금 시대에 어떻게 나타났냐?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이게 다 우상이에요. 그리고 이게 영적인 영향을 줘서 여러 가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있으니까 뭐 만드는 거예요. 건물을 짓든지 뭐 종교를 만들어내든지 뭐 하는 겁니다. 종교 우상도 있지만 진짜 우상이 뭐냐? 나. 하나님 없는 나. 그게 우상이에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누리지 않고 듣지 않고 할 때는 모르고 그냥 살아가요. 그러면서 그냥 사탄과 그냥 사탄 함정 틀 올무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씀을 계속 비춰주면 언젠가 발견이 된단 말이에요. 발견되어지면 이제 하나님 깨뜨리실 거 아니에요. 무너뜨린다. 무너뜨리고 깨뜨려질 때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어쩔 때는 그래서 좀 아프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야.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시대 속에서 그렇게 돼야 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로 내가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증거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셔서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사실을 제대로 믿지 않고 누리지 않으니까 자꾸만 뭘 하려 그래요. 뭘 해야 돼. 뭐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우리가 뭐 하려면, 제대로 일하려면 이거 해야 돼. 하나님은 완벽하게 우리를 회복시키신 거예요. 그런데 이 속에 우리는 여전히 흑암의 망대가 세워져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인도해가지고 지키시는데 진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뭔가를 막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없애는 겁니다. 이것을 없애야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 진짜 응답을 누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거 없애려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눈을 제대로 뜨는 게 근데 먼저죠. 이게 관심이 없다니까, 여기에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인데 흑암의 망대가 그대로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래서 자꾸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아는 순간 영적 싸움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진짜 빨리 기도의 망대를 제대로 세워야 돼요. 기도의 망대 세워야 됩니다. 좀 필요한 것은 형식이 아닌 본질의 기도를 진짜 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거, 정말 내 가정 가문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신 걸 찾아내는 거, 그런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보좌의 축복 주실 수 있다, 그 믿음을 누리고 실제 능력 누리는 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떠오르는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여러분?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러면서 주일에 주셨던 말씀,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주일 메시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언약을 붙잡으세요. 여러분, 낮에는 순간순간 이 언약 기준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세요.
여기에서 모든 것을 대입하세요. 다시 말하면 기도 속에서 모든 걸 해라. 그러니까 모든 걸 할 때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은 그 속에서 모든 것 해라는 거예요. 학업도 만남도 우리가 가는 현장도 기도 속에서 해라. 밤에는 이제 깊은 시간을 갖는 겁니다. 깊은 시간 속에서 이제 진짜 기도하고 이 기도를 호흡으로 깊은 호흡 함께 기도하면서 이제 깊은 시간을 누리는 거죠. 그러면서 밤에 좀 할 거는 나를 좀 점검하세요. 밤에 이번 오늘 하루의 나의 삶을 점검하고 또 나 자체를 한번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거기서 이제 감사까지 찾아내는 겁니다. 오늘 동안 감사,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거리들 조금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잠들면 됩니다. 사실은 밤 시간을 시작을 이렇게 해야 제대로 루틴이 돌아요. 그 밤 시간에 제대로 잘 안 되죠. 계속 사탄은 방해하죠. 망대 못 세우게. 그러나 진짜 이 사실을 알고 망대를 세워라. 언제 문제가 찾아오고 언제 재앙이 들이닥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진짜 문제가 아닌데 이리저리 조금만 모으면 흔들흔들거리고 막 낙심해버리고 막 내 생각 속에 쌓여버리고 그 망대가 안 세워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빨리 해야 될 건 기도의 망대를 세워라. 그래서 이렇게 언약 붙잡고 또 이후에 진행될 기도 스쿨 속에서도 이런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또 우리 모두가 영적인 눈을 뜨고 정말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할 이유를 발견하고 실제로 세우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